안녕하세요, 빨간책입니다. 네, 오케이 캐시백 어플이죠. 네, 포인트 실시간 결제 통장을 만들면은 어, 포인트와 스타벅스를 주는데 가입하면은 오천 포인트, 첫 결제하면 스벅 쿠폰, 스타벅스 쿠폰, 최대 이만 포인트를 준다는데 뭐 이거는 가능한데 문제가 뭐냐면은 네, 실시간 결제 통장을 제일국립 거 하나은행 통장 계좌를 만들어야 되는데 네, 이십 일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, 이십 일 상관없는 분들은 만드셔도 되는데 어, 십이월 말까지 어, 페이지를 통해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 제이통장 신규 개설 후 서비스를 연결하면은 네, 오케이 캐시백 오천 포인트를 주고요. 오케이 캐시백이 조금 포인트가 쓸 때는 이것저것 있긴 하지만 좀 잊혀진 포인트가 조금 됐죠, 사실. 그러나 뭐 현금화도 가능하고 쓸 데가 제법 있고, 첫 결제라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도 또 추가로 주고요. 네, 이벤트 기간 내 신규 가입 후 오케이 캐시백 제휴사에서 통장 첫 결제 시 네, 가능한 거니까 요거는 뭐 캐시백 제휴사를 찾아야 되니까 좀 귀찮은 부분도 있고, 네, 일월 십오일 날 일괄 적립이고요. 음, 통장 캐시백 서비스로 결제하면 오케이 캐시백 최대 십 퍼센트, 최대 이만 포인트를 즉시 적립해주고, 기본 적립은 이 퍼센트고 월 최대 일만 포인트고요. 추가 적립이 팔 퍼센트. 네, 가입월 이달의 제휴사 결제 시 월 최대 일만 포인트 가입월 플러스 이 개월 혜택 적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혹시나 뭐 영수증 처리가 필요 없는 돈 같은 경우에는 뭐 십일 번가나 살 게 있으면은 뭐 이만 포인트 받고 하는 게 낫겠죠. 십일 번가도 있고, 십일 번가에는 웬만한 물건들 다 파니까 되고, 뭐 홈플러스, 네, 만만한 게 십일 번가밖에 없네요. 네. 네, 하는 순서는 네, 하단 버튼을 이벤트 페이지에서 클릭하고 오케이 캐시백, 제휴통장, 하나플러스 통장 신규 개설을 하고요. 실시간 계좌 서비스 꼭 연결을 해야 돼. 연결을 해야지 필수고요. 통장에 포인트나 현금 입금한 뒤 오케이 캐시백 제휴사에서 결제를 하면 됩니다. 결제 시 통장에서 포인트 충전과 동시에 결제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네. 이십 일 제한 있고요. 기타 뭐 주의사항은 밑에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, 시월 삼십일일까지고 기간은. 네, 오케이 캐시백이 필요한 분들은 네, 통장 뭐 이십 일 제한이 없는 분들은 네, 재미로 네, 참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이 이벤트 링크는 네, 고정 댓글에 같이 달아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